자, 팔 번. 다음 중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에 따른 용도 지역 안에서 건폐율의 최대 한도가 가장 높은 것을 고르라. 자, 다 상업지역이네요. 아, 요건 주거지역이고요. 일단 상업지역이 가장 높죠. 상업지역 안에서도 뭐가 제일 높습니까? 중심 상업지역이 구십 퍼센트로 가장 높죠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사실 모르셔도 일단 주거지역보다는 상업지역이 당연히 건폐율이 더 높을 것이고, 그 중에서도 일반이나 유통보다는 중심, 중심과 상업지역이 더 건폐율이 높겠죠. 정답은 이 번. 자, 보시면 상업지역을 이제 상업, 상업, 상업 활동을 하기 위해선 아무래도 이제 대지에 거-, 건물을 더 많이 지을 수 있게 해야 되겠죠. 주거는 사람이 주거하기 위한 공간이니까 좀 더 쾌적성을 위해서 건폐율을 좀 더 낮게 설정을 하겠죠. 녹지지역 같은 경우는 이십으로 한다라는 거. 일단 요거 네 가지는 무조건 암기를 하셔야 되고, 그 중에서도 중심, 중심 상업지역이 구십 퍼센트로 가장 크다라는 거 같이 암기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동안 사실 문제로 이제 요거 네 가지를 묻는 게 나왔는데 처음으로 중심, 중심 상업지역을 나왔어요. 이것, 이것도 같이 암기를 해놓으세요.